안녕, 작가 김새입니다. 요즘 술집 자주 가세요? 저는 술을 잘 못 먹기도 하고 밤에 어디를 나갈 일이 거의 없어서 애기들이 저를 찾기 때문에 그래서 술집에 안 가는데 요즘 술집 리모컨이라는 사진을 보고 너무 놀라서 갖고 왔어요. 여러분 보이세요, 옆에? 네. 참이슬, 좋은데이, 처음처럼 이런 식으로 술 브랜드들이 다 있고요. 맥주까지 뭐 콜라도 있고 사이다도 있고 물도 있고. 그래서 이 번호를 누르면은 번호대로 되나 봐요. 원하는 메뉴가. 그 다음 주문을 얘를 누르면 전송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도 없다. 그거는 직원 호출을 해서. 네. 우리나라 사람 정말 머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최고. 외국에 사시는 한국 분들 이 리모컨 보시면 또 아이디어 많이 떠오를 것 같아서 제가 네이버 뿜에서 가지고 왔어요. 출처가 네이버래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네, 사랑합니다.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!